안녕하세요. 집안의 만능해결사 유튜브 아저씨입니다. 오늘은 받침식 세면기 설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이 앙카볼트를 뚫을 때 주의점. 왜냐하면 칼부록 이 앙카볼트를 뚫을 때는 잘못하면 타이로가 깨질 염려가 있어요. 그 좋은 방법은 여기다가 테이프를 붙이고 뚫는 방법이 있고, 기술자들은 그렇게 일일이 테이프를 붙이고 뚫기가 힘들으니까 야, 가늘은 거로 다 먼저 뚫으시고 굵은 거로 다 뚫으시면 돼요. 그리고 항상 이 칼부록의 두께를 어, 길이를 재야 돼요. 요게 육십 밀리미터 정도 되거든요. 그리고 요거 세면기가 앙카볼트 넓이가 백육십 정도 돼요. 근데 보통 통상적으로 받침대가 있을 때는 이 앙카볼트를 대부분이 안 뚫어요. 근데 위험하니까 뚫어가지고 고정시켜 주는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요 세면대 앙카볼트 설치 방법에 대해서 일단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게 육 밀리미터예요. 일단 육 밀리미터 드릴로다가 반드시 이걸 할 때는 먼저 회전으로 다 하시는 거예요. 회전으로다가. 여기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회전으로 다 뚫어 놓으시고 한마로다가 돌리시는 거예요. 돌리고 처음에는 슬슬 서서히 하셔가지고 요 정도 뚫으시면은 이제 요거를 교체하셔가지고 십사 밀리미터 슬슬 뚫으셔야 돼요. 안 되면 이렇게 재보세요. 조금만 더 뚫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재보시고 이쪽도 됐습니다. 자, 이 앙카볼트를 이거를 박을 때는 조심하셔야 될 게, 자, 요렇게 하셔가지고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러면 항상 여기다 그냥 박으면 요게 마모가 돼서 못 써요. 그러니까 요 볼트를 이렇게 채우셔서 완전히 안 되게 채우셔가지고 톡톡톡 이렇게 박으시는 거예요. 왜냐하면 그냥 박으면 요 나사산이 뭉그러져 가지고 나중에 이게 박기가 상당히 힘듭니다. 자, 이렇게 하셨어요. 자, 이렇게 이제 아까 뚫은데 거기다가 구멍에 맞춰서 이렇게 올려놨어요. 그리고 지금은 여러분한테는 안 보이지만 이 볼트 구멍이 있으니까 볼트에다가 십삼 밀리미터 아까 그 앙카에다가 감아놨던 그거를 이렇게 조여주면은 튼튼하게 이게 고정이 되겠죠. 실질적으로 요거를 다시 조여줄 필요는 없는데 손으로다만 조여줘도 충분해요. 충분한데 혹시 모르니까 십삼 밀리미터 스파로다가 한두 번 더 조여주는 거예요.
그러면 아주 흔들리지도 않고 튼튼하게 돼요. 됐습니다. 너무 세게 조여줘도 나중에 이거 교체라든가 할 때 힘들으니까 이 받침대가 있는 경우에는 거의 안 해주셔도 어, 스파너로다 굳이 조일 필요가 없습니다. 자, 이제 자, 요거는 이렇게 이렇게 조여주시고, 요것도 거의 안 보이시니까 뭐 이거는 샘물로서 교체하는 방법이랑 똑같으니까 그렇게 아시고, 예, 속 안에 고무바킹이 있으니까 그냥 너무 꽉 조이지 마시고 그냥 손에 조, 조일 정도만 그냥 힘을 힘 받는다 싶을 정도만 조이시고, 샤워기 모든 걸 다시 원위치 시켜야 되겠죠? 이제 다 끝났어요. 자, 이 상태에서 실리콘을 갖다가 실리콘을 요 부분에 싹 싸줘요. 왜냐하면 틈새가 있어서 자, 그 틈새가 있기 때문에 물이 들어간다든가 그럴 때 이제 썩을 염려가 있으니까 이렇게 쏴 주시면 오늘의 영상이 끝났습니다. 오늘의 영상이 여러분들한테 조금이나마 보탬이 됐다면 좋아요, 구독 좀 꾹꾹 눌러주세요. 자, 안녕히 계십시오.